어떻게 부?
음,
고모? <laughs> 고모는 아프대.
언니,
고모랑 예나 언니 아프대. 고모랑 예나 언니 나오면 또 보러 가자.
오빠,
오빠. <laughs> 여름이 오빠는 어, 여름이 오빠는 대구에 있지?
음,
어, 저 부 이렇게 운전해서 오지, 고모가. <laughs>
언니,
언니, 언니 귀 아야 지금 귀 아야 하고 있대. 응, 귀 아야 하고 있대. 로아 언니 보고 싶어?
응,
언니 나오면 언니 보러 가자.
오빠,
오빠.
언니요,
어, 여름이 오빠도 지금 대구에 있대.
언니,
언니. <laughs> 언니는 귀 아야 하고 있대, 지금. 응, 언니 귀 아야해서 로아 집에 못 온대. 언니 나오면 우리가 놀러 가자.
응, 엄마.
응. 고모, 고모도 언니한테 옮아서 아야 하고 있대. 응, 고모도 귀 아야.